안녕하십니까. 주얼리의 메카 종로 상가에 나와 있습니다. 저를 따라서 한번 시장으로 둘러볼까요? 여기는 이제 소매도 하고 도매도 하는 곳인데요. 저를 따라서 이 매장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볼까요? 여기가 또한 주얼리 도매 시장으로 들어가는 중심 입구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예, 저를 따라서 한번 둘러볼까요? 혹시 여기 소매도 하시나요? 도매만 해요? 도매만 해요? 소매? 아, 네. 자, 여기는 이제 소매도 하고 도매도 하는 것으로 알고 있는데 역시 이제 소매도 하고 있네요. 한번 비춰주세요. 이런 데는 이제 딱 봐도 도매를 할 것 같지 않습니까? 도매를 주로 하는 곳입니다. 순금이고. 네. 이 종로 상가는 그 메인 도로가 두 개가 있는데 여기가 이제 첫 번째 가장 많은 사람들이 출입한다는 메인 도로 되겠습니다. 저를 따라서 시장 한번 둘러볼까요? 주로 여기는 이제 도매를 하는 곳입니다. 동네 구멍가게들이나 혹은 이제 동네 주얼리 가게들이 있는 그런 이제 소매업체 사장님들이 오셔가지고 물건을 구매가는 곳이죠. 예, 한번 둘러볼까요? 여기는 이제 도매시장 한 타운 안, 세화기금송이라는 주얼리 타운 한 곳인데요. 예, 둘러보시면 알겠지만 체인은 체인만 팔고 또 예물은 예물만 취급을 하는 그런 업체들이 모여 있는 곳입니다. 그야말로 소비자를 위한 곳이 아니고 사장님들을 위한 매장인 거죠. 여기서는 일반 구매를 하기가 어렵습니다. 자, 여기는 이제 귀걸이를 전문으로 하는 업체입니다. 업체인데 주로 이제 소매 업체들이 오셔서 좋은 물건을 이제 고르겠죠. 그러면 이제 일반 소비자들이 동네에서 또 혹은 인터넷에서 구매하는 제품이 여기에 이제 매일매일 출시가 되는데 경쟁이 굉장히 치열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
자, 여기는 그 실버 제품을 주로 취급하는 실버닉이라는 곳입니다. 실버는 종로 상가에 그렇게 많지 않는데요. 저도 가끔씩 여기를 왔었는데 여기는 이제 실버를 주로 전문으로 하는 곳입니다. 실버는 그 단가가 저렴하기 때문에 도매를 취급하더라도 굉장히 좀 많은 양을 구매해야 되는 좀 단점이 있죠. 여기는 이제 지금 둘러보신 것처럼 도매 시장이긴 하지만 작은 박스 매장으로 되어 있는 곳입니다. 인터넷이라고 하면 보통 이제 매장이 없이 인터넷으로만 구매를 하고 또 인터넷으로 판매하고 직접 만나는 경우는 극히 이제 적고, 대부분 인터넷 판매는 사무실에서 이루어지기 때문에 매장을 주로 가지고 있지 않는 경우가 일반적입니다. 근데 이 집은 특수하게도 상호를 브랜드화하는 과정에 매장을 이제 뒀다고 해서 저희가 한번 방문을 해봤습니다. 한번 둘러보겠습니다. 근데 이제 특수하게도 이곳은 매장을 가지고 있는 인터넷 업체입니다. 우리나라에서는 좀 희귀한 경우라고 볼 수 있는데, 인터넷 업체는 아까 설명했듯이 주로 이제 사무실에서 팔고 사고 또 이제 구매를 하는 곳인데, 여기는 이제 직접 눈으로 확인하면서 또 구매도 이루어질 수 있기 때문에 한번 방문해 봤습니다.
그 인터넷 보고 방문해서 구매하시는 분들에 한해서 추가 할인까지 해드리고 있고, 매장에서만 나가는 뭐 특별한 사은품도 준비돼 있고요.
아, 그렇군요. 야, 제가 오늘 이야기를 들어봤지만 방문을 정말 잘했다고 생각을 합니다. 제가 이제 그전에는 매장에서 판매하는 크기가 더 저렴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서 제가 이 동네에 이제 아시는 분들 좀 소개도 하고 그랬었는데, 앞으로는 이 집을 좀 추천을 많이 해야 될 것 같아요. 자, 저는 오늘 이제 이 주얼리 동네를 쭉 둘러보면서 소개를 좀 해드렸는데요. 아무래도 여기에서 이제 마쳐야 될 것 같습니다. 제가 둘러본 업체들 중에 몇 업체가 있습니다만, 이 업체, 이 골드리아라는 업체만큼 이 시스템이 잘 되어 있는 데가 좀 드문 것 같아요. 인터넷으로 구매도 할 수 있고, 제품을 또 방문해서 눈으로 직접 보면서 가져갈 수 있고, 또 뭐 필요한 수리 같은 거 그런 것도 이제 의뢰를 할 수 있는 곳이니까 현대적 취향에 잘 맞는 업체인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귀금속의 메카 종로에서 펼쳐지는 주얼리의 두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도 여전히 여자들의 마음을 사로잡는 귀걸이 아이템으로 공개를 해드릴 겁니다. 자, 오늘도 역시나 함께 하실 분 모셨습니다.
또 뵈니까 우리 굉장히 가까워진 것 같아요.
네. 가까워진 사이 아직 멉니다, 저는.
네. <laughs> 아, 좀 가까이. <laughs> 네.
<laughs> 네. 어떻게 오늘도 주얼리 지난번에 보셨던 그 루비 제품과 동일한 디자인으로 보석의 종류만 달라졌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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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네.
그쵸?
네.
자, 오늘은 8월의 탄생석입니다. 뭘까요? 알쏭달쏭. 저도 8월에 탄생했거든요. 아시나요? 네, 페리도트예요. 페리도트 하면 또 우리 초록빛깔, 또 옐로우와 그린이 섞여있는 그런 컬러를 가지고 있잖아요. 짜자자잔, 보세요. 어우, 너무 예뻐요. 느낌을 하고 오셨어요.
네. 네.
자, 어찌됐든 간에 본론으로 다시 들어가 봅시다.
네. 네.
자, 귀걸이에요. 페리도트의 보석을 가지고 있는 귀걸이인데 지난번에 보셨던 디자인, 루비에서 보셨던 동일 디자인이거든요. 디자인 설명 좀 해주시겠어요?
아, 예. 지난 시간에도 제가 말씀드렸지만 이 메인 이 알은 페리도트.
자, 이걸로 찝어주세요.
예, 예, 예.
이렇게 좀 손이 가려지니까.
메인 알은 이제 페리도트를 보시면 되겠고, 그것도 지난 시간에도 말씀드렸지만 옆에는 역시 서브 다이아가 이렇게 촘촘히 박혀 있죠.
네. 네. 일명 서브 다이아입니다.
네, 그렇습니다.
진짜 다이아 아니에요. 네.
예, 그리고 이제 요 부분들을 이렇게 보시면 외산이라고 하죠. 그 동남아라든지 중국에서 생산되는 거. 요즘 이제 태국산들이 상당히 많고 베트남에서도 상당히 요즘 많이 들어옵니다.
그래요?
이제 그런 알들은 보면 쉽게 빠져요.
분들도 걱정 안 하고 착용하셔도 좋습니다.
예, 거기다가 요 부분이 이렇게 보시면 뒷침고리에 이제 매듭 지어주는 요 뒷장식 요 부위 뒷장식 요 부분이 지금 카메라에 잡히지 않을 텐데 요 뒷장식 요 고리 부분이 14K라는 이제 마크가 확실히 찍혀 있죠.
어디, 어디, 어디. 아이고.
예, 요런 부분들이 제품을 네, 그렇죠, 그렇죠.
여기 끝에.
예,
이쪽에 보면 14K라고 써 있어서 금이 맞다는 걸 확인할 수 있다는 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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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그렇죠. 그러나 이 제품 전체는 앞부분은 핑크 골드, 뒤쪽은 이제 옐로우 골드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만 다 모두 14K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네. 금이니까 팔아도 되겠어요.
아, 그렇죠.
이건 좀 데일리 아이템으로 사용하기 딱 좋은 귀걸이잖아요.
저는 이제 나이가 있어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집사람한테 이런 선물을 한 번씩 하면 자기야 이거 팔면 얼마 받을까? 이런 질문 같은 거 종종 받아요.
14K니까 18K보다는 덜 나올 거 아니에요, 가격.
네, 금이니까. 예. <laughs> 그렇죠.
<laughs> 그죠?
예, 예.
어찌됐든 금이니까 팔 수 있다는 거.
네, 그렇습니다.
가격대는 조금 18K보다는 낮으니까 그래도 어찌됐든 우리가 팔려고 사는 건 아니잖아요.
요 제품 전체의 함량을 저울에 이렇게 달아보면 1.1g 정도 나옵니다.
살려고.
금 한 돈이 3.75g이거든요. 그래 보면 한 3분의 1 정도의 가격을 하는 거죠.
그 금액으로 한 6만 원 정도 이렇게 현찰가가 나오는 거예요. 상당히 그 제품이 레벨이 있는 겁니다. 예, 이 정도.
야. 와, 주얼리 박사님 맞네요.
네.
주 박사님.
네, 그렇죠.
오호호. <laughs> 어찌됐든 자, 나중에 8기.
<laughs> 네.